안녕하세요. 파크리치 부동산 남정화 소장입니다. 오늘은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올수리된 광안동 비치그린아파트 33평형 매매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5억 1천만 원입니다. 네, 먼저 현관 들어오면 신발장 있죠. 네, 신발장 하이 글로시 광택 있는 소재를 사용해서 아주 깔끔한 그런 느낌이 나는 신발장입니다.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네, 보시면은 아래 위로 신발, 가족들 신발 아주 넉넉하게 잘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중간에 또 저렇게 소품 같은 거 넣어둘 수 있는 또 그런 공간도 있네요. 네, 신발장입니다. 들어와서 왼쪽에 이제 앞베란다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거실 옆에 앞베란다 있고요. 정남향 집이라서 채광이나 볕 이런 거 굉장히 밝은 집이고요. 앞에 저쪽에 이제 좀 그 앞동이 있긴 합니다만 워낙에 그 간격이 넓어서 그닥 답답하다거나 갑갑한 느낌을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앞베란다에 빨래 건조대 있고요. 네, 창고 있습니다. 많이 안 쓰는 그런 물품들 집에 많잖아요, 우리. 네, 이렇게 창고에 수납하시면 되고요. 네, 앞베란다에 있는 창고입니다. 앞베란다랑 그 안방이랑 붙어 있어요. 예, 지금 보시는 방이 안방이고요. 네, 안방입니다. 그럼 이제 거실로 해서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댁은 지금 그 중문은 없습니다. 예, 중문이 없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넓어 보이고 트여 보이는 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네. 현관 옆에 있는 작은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작은 방은 이제 뒷베란다랑 이제 붙어 있는 방입니다. 안방으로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아까 저 창문으로 이제 안방 봤었죠? 네, 지금 보시는 방이 안방이고요. 안방에는 또 안방 욕실, 별도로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그 욕실에는 변기 세면대 있고요. 안방 욕실에는 욕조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는 없습니다. 샤워 부스는 없는데 요 문 안쪽으로 샤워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예, 샤워하실 수는 있습니다. 예, 부스는 없지만 이렇게 안방이고요. 안방 나가서 이제 부엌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지금 싱크대를 굉장히 색깔이 예쁜 싱크대를 설치를 하셨어요. 네, 깔끔하고요. 인덕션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고요. 여기 이제 보일러, 세탁기 이렇게 두실 수가 있죠. 네.
선반 같은 거 설치해서 또 물건들을 넣어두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부엌 옆에 있는 작은 방. 네, 여기 지금 보시는 곳은 부엌 옆에 있는 붙어있는 네, 작은 방입니다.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번에는 거실 욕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 변기, 세면대 이렇게 있고요. 네, 깔끔하죠? 네, 전체적으로 다 수리를 아주 깔끔하게 밝게 하셔서 별로 이렇게 입댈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욕실 옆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어요. 네. 근데 굉장히 수납력이 한마디로 짱입니다. 속이 굉장히 깊어가지고 이불 같은 거 넣어두셔도 되고요. 그리고 옷 같은 것도 옷장으로 쓰셔도 됩니다. 네, 창고 개념으로 또 쓰셔도 되고요. 보기보다 굉장히 많이 <laughs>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아까 보셨던 안방이고요. 오늘 보시는 비치그린 아파트 올수리된 이 33평형은 시세 대비 굉장히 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네, 수리가 되지 않은 집들도 이것보다는 좀 금액이 높게 지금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또 수리까지 잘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한, 네, 광안동 비치그린 아파트 33평형, 네, 금액은 5억 1천만 원입니다. 네, 광안동에 아파트 계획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네, 한번 잘 살펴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